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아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영적 주제는 우리가 어떤 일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좋은 토양이 되십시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렸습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밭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졌고 새들이 먹어버렸습니다. 어떤 씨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져 말라버렸습니다. 어떤 씨는 가시덤불 속에 떨어져서 자라다가 숨이 막혔고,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져 100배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우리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묻게 하십니다. 당신의 마음은 길가처럼 굳은 완고한 마음입니까? 아니면 돌밭처럼 얇고 흔들리는 감정적인 마음입니까? 또 아니면 가시덤불처럼 염려와 욕심에 얽힌 산만한 마음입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지켜내는 어린아이처럼 믿고 순종하는 마음입니까? 곧 좋은 토양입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영적인 성장은 말씀을 많이 아는 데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어린아이처럼 믿고 순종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말씀이 떨어져도 마음이 굳어 있으면 자라지 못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부드럽고 단순하게 열려 있으면 씨앗은 자라게 되고 결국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갈아엎는 좋은 토양 작업이 필요합니다. 나도 모르게 굳어진 자존심이나 오래된 상처나 세상 염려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내어드리며 그때에 비로소 말씀이 뿌리를 내립니다. 최근 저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날은 마음이 너무 산만하고 복잡했습니다. 작은 걱정들이 겹치니까 생각이 많아지고 말씀조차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문득 떠오른 말씀이 있었습니다. 시편 46편 10절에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 말씀이 저의 염려를 멈춰 세웠습니다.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 순간 아주 조용하고 깊은 평안이 내 마음속에 찾아왔습니다. 문제가 사라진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믿음이 마음을 다시 부드럽게 해 주었습니다. 중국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도 그런 믿음의 여정을 걸었습니다. 그는 선교지에서 끊임없는 재정 문제와 갈등, 건강의 어려움 속에서 마음이 자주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느 날 요한복음 15장 말씀을 묵상하며 깨달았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했습니다.
나는 열매를 맺는 존재가 아니라 열매 맺게 하시는 분께 붙어 있기만 하면 된다. 그는 고백하고 그 이후 그는 모든 결과를 조급하게 붙들지 않고 하나님께 그저 붙어 있으려고만 집중했습니다. 그의 마음이 부드러워질수록 사역의 열매는 더 깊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그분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믿고 순종하는 마음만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앞에서 계산하지 않고 어린아이처럼 믿고 순종하는 좋은 토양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 앞에 단순하고 겸손하게 반응할 때 성령의 열매는 반드시 맺혀집니다. 묵상의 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왜 예수님은 청중이 이해하지 못하는 비유로 말씀하셨을까요? 왜 제자들에게 전체 이야기를 볼 수 있는 특권을 주셨을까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진리를 듣게 하셨지만 모든 사람이 그것을 이해하거나 받아들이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셨고 비유는 단순한 이야기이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의 깊은 비밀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마음이 준비된 사람만이 그 뜻을 진지하게 묻고 찾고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모하는 마음에 감추어진 진리를 더 알려주십니다. 반면 흘려듣고 순종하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 깨닫지도 못하고 순종의 열매도 맺지 못합니다. 결국 이것은 관심과 사모함의 문제였습니다. 비유는 말씀이 열려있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를 가려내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좋은 환경에서가 아니라 좋은 마음에서 맺혀집니다. 말씀 앞에 마음을 내어드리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천국의 비밀이 열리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제 마음을 살펴봅니다. 혹시 오늘 제 마음이 굳어있는 마음, 얕은 마음, 또 산만한 마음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주의 말씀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어린아이처럼 믿고 순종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열매 맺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저 당신께 더 단단히 붙어있는 노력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